안녕하세요, 이리와뷰입니다. 귀멸의 칼날 극장판 무한성편을 보고 왔습니다. 당연히 영화관 리뷰는 아니기에 온전히 영상에 집중하고 싶어서 투디 일반 버전으로 보고 왔고 특별관은 따로 또 보러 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기존 리뷰에서 해설 부분에 힘을 아꼈지만 이제 풀 파워 리뷰를 할 때가 왔네요. 근데 이 영상은 무한성편에 대한 감상과 아카자 에피소드의 의미만 간략하게 이야기해볼 거고 스포일러는 당연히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럼 가보죠. 이번 유포테이블의 귀멸의 칼날 무한성편은 아카자까지 코쿠시보가 기둥을 썰면서 끝났는데요. 소감을 짧게 정리하면 애니메이션의 정점을 보여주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 영상 퀄리티를 다른 작품에서 넘을 수가 있을까? 이걸 보는 건 내가 역사적인 순간에 있는 것과 같다고 느꼈어요. 그만큼 이 작품이 인기를 등에 업고 실패 가능성을 염두에 두지 않았기에 제작사가 모든 것을 때려박을 수 있는 상황에서의 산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거의 이 무한성편급의 퀄리티는 진짜 앞으로 에이아이가 미친 발전이 일어나지 않는 상황이 아니고선 할 수가 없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해요. 한편으론 귀칼 완결 이후가 걱정되지만 이만한 붐을 일으킬 수 있는 작품이 또 있을까? 그러니까 이번에 극장에서 안 보면 손해다. 먼저 무대의 배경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무한성편은 귀멸의 칼날에서 무잔이 준비한 귀살대와 혈귀 간 최후의 전쟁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가장 성대한 클라이맥스 무대죠. 그 중요성에 어울리는 엄청난 스케일로 무한성을 표현해 주었습니다. 원작에서 탄지로의 설명으로 이 건물 자체가 꿈틀꿈틀 맥박이 뛰며 살아있는 것 같다고 말했는데 그건 이제 나키메의 혈귀술이기 때문이죠. 애니메이션에선 지휘부의 키리아를 통해 이 무한성에 대한 친절한 설명이 추가되었는데 그만큼 제작진이 그 노력을 알아달라는 뜻으로 여겨지기도 하고, 아무튼 무한성이 예전에도 퀄리티가 좋았지만 이번에 이렇게 표현된 개연성을 찾자면 나키메가 무잔의 피를 더욱 받아 상현의 사가 되어 강해졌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네요. 개떼같이 몰려드는 혈귀들도 그렇고 이 혈귀들과 싸우는 일반 대원들의 모습도 함께 그려주면서 그야말로 최종 국면에 어울리는 전장을 웅장하게 잘 표현했다. 거의 크기는 도시 하나 느낌이고 계속 나키메에 의해 순식간에 구조가 뒤바뀌는데 무잔을 찾아서 쓰러뜨리면 결국 모든 혈귀가 멸해지지만 그건 나키메의 존재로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는 걸 느끼게 해준다. 결론은 나키메가 엄청 떡상했다. 솔직히 무한성 연출 퀄리티만 봐도 영화 표값은 했다라고 저는 느껴지더라고요. 이제부터 본편의 이야기를 해보자면 시작은 교메이가 등장하는 원작에 없는 오리지널 장면으로 시작하는데 배경이 귀살대원들의 묘지입니다. 무한열차편의 오마주로 보이죠. 카가야가 죽은 지금 교메이가 대신 등장한 건 역시 카가야의 의지를 이어서 그가 귀살대의 정신적 지주라는 그의 위치를 알려주는 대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어서 합동강화훈련편 팔 화에 이은 무한성에서 떨어지는 귀살대의 모습이 나오는데 원작에서 기유가 탄지로를 구해줄 때 그냥 손으로 잡아서 올리잖아요. 근데 애니를 보시면 아는데 이 구출 연출부터 의도가 보이게 지립니다. 무슨 말이냐면 거의 하강 수직 낙하하면서 탄지로를 구하는데 아, 기유가 탄지로를 반드시 지켜야겠다는 강한 의지가 느껴지는 연출이었다. 그리고 각 주들이 잡혈귀 쓰러뜨리는 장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인상 깊었던 건 그 거구로 민첩하게 움직이면서 철구를 휘두르는 귀살대 최강이라는 타이틀을 가진 교메이의 듬직함. 이게 시노부와도 연결되기 때문에 초반부에 그런 박력 넘치는 인상을 심어줬다고 느껴지는 부분이었고요. 메인 파트로 들어가면 영화 관람하기 전에 먼저 보신 분들이 댓글로 회상에 대한 문제들을 얘기하는 분들이 계셨어요. 이게 원래 그런 만화고 그걸로 캐릭터의 배경을 설명하면서 빠른 전개로 끝마친 장단점이 있는 요소인데, 회상 자체는 저는 크게 문제될 건 없었다고 생각하지만 원작 그대로의 정지 일러스트 씬을 통한 속마음을 얘기하는 부분이 많아서 이걸 유도리 있게 캐릭터가 대사치면서 표정 연기로 때울 수 있지 않았나 싶은데, 현실 정지 일러스트 회상 간의 전환이 많다 보니 몰입을 깨게 하는 부분으로 작용하지 않았나 싶어요. 그리고 도우마의 회상도 회상을 줄여야 한다면 이 부에 끝나는 파트니까 굳이 일 부에 넣을 필요는 없는 부분인데, 이게 원작의 문제라기보단 극장판화를 한 것에 대한 문제점이 나타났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이 부에 넣기엔 또 이 부의 분량 자체가 원래도 일 부보다 훨씬 많다는 문제가 있다. 극장판화를 결정하고 원래 일 장당 삼 년 육 개월이라는 제작 기간이 도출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걸 엄청 기간을 단축시켜서 만든 것이고, 티브이판에선 서순을 바꾸는 모습도 있었지만 이번엔 빠른 제작을 위해 원작 그대로 가는 거라고 느껴지기 때문에 이 부분은 감안하고 봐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게까지 몰입에 방해되진 않았고요. 이런 부분을 고려하면 다음 이 장의 분량은 코쿠시보까지가 되겠죠. 러닝타임은 거의 세 시간은 넘을 것 같고요. 귀멸의 칼날 팬이라면 대부분 아는 내용이겠지만 이 애니메이션의 소토자키 하루오 감독은 원작을 재현하는 것을 베이스로 하겠다고 본인이 말한 감독이고, 거기에 많은 살을 붙이면서 결과적으로 큰 성공을 거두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게 바뀔 일은 없을 겁니다. 이번 무한성 편도 원작 내용에 충실하면서 그 이상의 것을 만들었고요. 전투씬 같은 경우는 시노부 파트나 제니츠 파트나 탄지로 기유 파트나 다 좋았습니다. 시노부의 경우 원작에 나오지 않은 호흡도 추가해주기도 했고요. 다만 아쉬운 건 귀멸의 칼날에서 혈귀를 퇴치할 때 악귀멸살이 나오는 건 시그니처 연출인데 제니츠의 활의 씬에서 원작 구도대로가 아니라 멸자가 가려진 건 아쉬웠다. 왜냐면 제니츠는 주가 아니라서 칼에 악귀멸살을 못 새기니까 원작에서 그런 식으로 멸자를 보인 의도 같거든요. 그 외적으로 속도감이나 표현 연출에 관한 건 저는 다 좋았습니다. 가장 좋았던 건 역시 아카자 기유인데 넓은 무한성을 이곳저곳 부수고 돌아다니며 싸우는 공간 전환 및 활용이 굉장히 뛰어났습니다. 반전 발현에서 기유 브금 깔리고 아카자랑 싸우는 장면은 아 또 다시 보러 갈 거예요. 전 귀멸의 칼날의 전투씬 때문에 보는 비중이 높은 건 아니지만 굉장히 눈이 즐거웠습니다. 아카자 과거 이야기 풀어갈 때는 울지 못하겠고 눈물이 또르르 흘렀는데 조금 아쉬웠던 건 이 씬, 아카자 슬픈 브금 깔리고 이시다 아키라씨가 오열하면서 우는 연기 속에서 담담한 나레이션으로 푸는 걸 기대했지만 그렇지 않아서 아쉬웠어요. 그리고 카가야를 이어서 당주 자리에 오른 키리야 씬도 굉장히 떡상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무한성이 엄청 크니까 지도도 그만큼 많이 그려놨는데 근데 이거 그려도 나키메가 비파 딸깍하면 다시 그려야 돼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다시 그리는 모습은 작중 텐겐과 신주로가 말했던 것처럼 당주 자리에 오른 책임감 있는 모습이 잘 표현되었다. 이번 상영시간 두 시간 삼십 분이 길다고 하는 사람도 있겠는데 제 체감상으론 삼십 분 정도로 느껴졌습니다. 귀멸의 칼날이란 작품에 대한 유포테이블 제작진의 진심, 단순히 노력을 쏟아부었다고 말할 수 없는 이건 작품에 대한 애정을 보인 무한성편 일부였다고 생각하고 원작 팬으로서 굉장히 감사한 마음으로 봤어요.
이건 원작을 본 입장에서 감히 평가한 부분이지만 이게 기승전결이 완전한 극장판의 형태가 아니라 진행되고 있는 이야기를 에피소드 구분이 있다고 해도 외부적인 평가에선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스토리의 진입장벽은 일단 무한열차보단 높을 것 같고 아카자 제레라는 부제 타이틀이 붙은 게 이해됩니다. 같은 맥락으로 기유의 누이인 츠타코와 사비토 씬이 삭제된 것도 이해되고요. 이전 시리즈를 본 사람들이라면 문제없이 넘어갈 수 있지만 합동 강화훈련 편 안 보고 영화만 관람하러 온 사람들은 잘 모를 테니까요. 근데 아마 무잔전쯤 다시 추가해서 나오겠죠. 아무튼 그런 장벽을 낮추기 위한 노력이 들어가 보였다. 여러분들은 아카자의 과거가 무엇을 이야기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아카자와 코유키의 안타까운 이별일까요? 아니면 지킨다는 것의 의미일까요? 저는 이 에피소드가 가난과 질병으로 고통받는 소중한 사람을 가장 가까이서 지켜보는 이의 이야기, 그리고 그런 그가 죄를 짓게 되는 과정을 통해 인간사의 비극을 그렸다고 생각합니다. 나아가 그것을 카가야가 말했던 인간이 가진 마음의 중요성, 마음의 강함과 약함을 주제로 승화시킨 서사라고 느꼈습니다. 원작부터 굉장히 슬프지 않을 수가 없는 아카자의 스토리인데 귀멸의 칼날의 스토리는 결국은 인간의 마음이라는 한 가지 주제로 귀결되지만 각 인물의 이야기마다 메시지가 다 달라요. 그래서 회상씬의 지루함을 느낀다면 이 작품의 재미를 온전히 느끼긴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것도 포함해서 천천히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상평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리뷰에서 뵐게요. 안녕!